미 항소법원에서 트럼프 행정부의 관세는 불법이라는 판결을 내놓은 상황이라 관세를 무기로 천연가스 수출을 강매하여 왔던 협상의 판도가 또 어떻게 바뀔지 주목해야 하는데요. 정신없이 급변하는 정세에서 천연가스 가격은 간만에 상승을 하는 한 주였습니다. 천연가스 가격은 시월물 선물가 기준으로 월요일에 이 점 칠삼팔 달러를 찍고 상승하기 시작하여 금요일에는 삼 달러까지 단기적으로 꽤 큰 폭의 반등을 보였는데요. 새로운 저점 구간인지 바닥을 다져갈지는 주의 깊게 살펴봐야 합니다. 지난주 재고량은 시장 예측치보다 구 비씨에프나 낮은 비축량을 발표하였는데요. 재고량 발표 순간 일 분봉 기준으로 급등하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. 그간 빠른 재고 비축 속도에 강한 하락 추세 방향성이 반영되어 왔으며 매주 발표 순간의 변동성은 많이 보이지 않았는데요. 이번 주 재고량 발표에는 민감하게 반응하는 것으로 보아 지난 삼월부터 시작된 장기간 하락 추세가 주춤하는 게 아닌가라고 생각됩니다. 현재 재고량은 삼천이백십칠 비씨에프로 오 년 평균치보다는 높은 재고량을 보여주고 있지만 여전히 작년보다는 조금 낮은 수준인데요. 가스 수요의 차이가 크지 않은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날씨도 아직은 더위가 있지만 벌써 구월이라 냉방전력 수요에 대한 기대는 지나갔다고 볼 수 있는데요. 오히려 미국 일부 산간 지역에서는 벌써 난방이 시작된 곳도 있어 이제는 겨울 시즌을 기다려야 하는 상황입니다.